15과 찬물에 다리를 담그게 하세요. 현우 엄마, 큰일 났어요. 방금 우리 은수가 뜨거운 물에 다리를 대었는데 어떡하죠?
진수 엄마, 당황하지 말고 제 말 잘 들으세요. 우선 은수를 데리고 욕실로 가서 찬물에 다리를 담그게 하세요.
네, 알겠어요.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하죠?
다리를 담근 물에 얼음을 넣어서 온도를 내려주세요.
얼마 동안 이렇게 있어야 해요?
15분 정도 있다가 병원에 데리고 가면 돼요.
고마워요. 현우 엄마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 그런데 심하게 데어서 걸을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.
응급처치를 했으니까 병원에 데리고 가면 금방 나을 거예요.